그 후 자니윤은 탄탄대로를 걷기 시작합니다.
Please welcome a soul brother. Here is Johnny Yoon.
각종 쇼 프로그램 출연은 물론 드라마 연기까지 활동 영역을 넓혀갑니다.
Nice day. Not for you, sucker.
승승장구하던 그는 또 하나의 기적을 이뤄냅니다. 미국의 주요 방송국인 엔비씨와 전속 계약을 맺고 자신의 쇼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.
Ladies and gentlemen, Johnny Yoon.
자신의 이름을 건 자니윤 스페셜의 일 회 출연료는 삼천만 원, 파격적인 조건이었습니다.
A B N, it's very nice to have you with us. And I want to thank you for doing my special.
어, 감사합니다. 영광입니다.
아니, 한국말 언제 이렇게 많이 배웠어요?
당신 아버지한테.
Oh, I don't believe this. I'm not going to tell you what she said to me, but I'll see you later. 나가서
이게 내가 이 쇼비즈니스 시작해가지고 처음 사진 찍은 거예요.
화려했던 지난날은 이제 아련한 추억과 수많은 사진으로 남아있습니다.
이거 밥 호프하고 세미 데이비스 주니어하고 이게 다 거성이지 뭐 세계적으로.
이분이 선생님이신.
이게 나고 이게 밥 호프고 이건 세미 데이비스 주니어. 미스 유니버스 선발대회 저지로 나갔었어요.
꿈 같은 나날이 흘러갔습니다. 충북 음성 산골마을에서 태어나 가수를 꿈꿨던 소년은 세계적인 스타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성공을 이뤄냈습니다. 끊임없이 자신을 채찍질하며 꿈을 향해 달린 결과였습니다.
그 믿기가 힘들죠. 왜냐하면 그 전성기 시대에 내가 혼자 가만히 이렇게 있으면 눈물 날 때도 많았어요. 왜냐하면 아 이게 내가 진짜 이게 꿈꾸는 건가 진짠가. 그러니까 인생은 꿈꾸는 거라고 나는 생각해요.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 출세하고 뭐 이렇게 한 사람은 선몽을 좋은 꿈을 꾸는 거고, 고생하고 큰 나쁜 일만 이렇게 해서 가는 사람은 악몽만 꾸다 가는 사람이고, 이, 이 하나의 꿈이라고 난 느껴져요.